해독혁명 닥터라이블리 최지영. 이 책은 현대인의 먹거리와 환경에 의해 우리가 알게 모르게 몸에 축적하고 있는 독소들을 배출하여 건강을 지키는 방법에 대한 책이다. 피부과 전문의인 저자는 아버지를 파킨슨병으로 떠나보낸 후 원인 모를 두드러기가 몸을 뒤덮는 일을 경험하게 된다. 이 원인 모를 두드러기에 대해서 병원에서는 원인을 알 수 없으니 약을 먹으라고 하지만 그녀는 자신의 몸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에 대해 깊이 관심을 가지는 계기가 되었다. 그때 그녀는 기능의학을 접하게 되었고 이 년 동안 미국의 아이에프엠에서 기능의학을 공부했다. 그 이후로 환자들을 진료하고 진료실 밖으로는 에스엔에스와 블로그, 그리고 유튜브를 통해 십만 명의 구독자들과 소통하며 자신의 의학적 노하우를 조언해주고 있다. 그녀가 해독에 주목하게 된 계기는 기능의학을 공부하고 난 후였다. 원인을 알 수 없는 두드러기 때문에 그녀는 국내외 건강서들을 탐독하게 되었고 전에 알고 있던 의학적 지식들이 잘못된 것들이 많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기능의학은 질병의 근본 원인을 찾아내고 몸을 단순히 개별 장기들의 집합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연결된 시스템으로 이해한다. 그러므로 질병의 현상에 주목할 것이 아니라 원인을 잘 파악해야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이 된다. 그러나 세상에는 너무나 많은 단편적인 정보들이 존재하고 그것들을 일일이 검증하는 것도 어렵다. 저자는 환자들을 진료하며 여러 시도 끝에 깨달은 것이 디톡스라는 하나의 축만 잘 세워도 사람의 몸은 그 축을 기준으로 균형을 잡아간다는 것이다. 이 책에서는 디톡스 시스템을 최적화하는 오 단계 독소 해방 솔루션을 제공한다. 오 단계는 위, 장, 간, 담즙, 세포 디톡스 이렇게 다섯 단계로 구성된다. 해독 혁명이 필요한 이유. 현대는 양극화와 빈부격차가 재산에만 국한되지 않고 건강 문제에도 나타나고 있다. 부자들은 막대한 자금으로 본인의 몸을 젊어지게 하고 있으나 가난한 사람들은 기업이 원가를 줄이기 위해 사용한 질 낮은 원료로 만든 초가공식품을 먹으며 살아가다. 나이가 들면 당뇨약을 복용하고 약은 해가 갈수록 늘어가기만 한다. 건강격차는 우리의 삶을 빼앗는다. 그러나 건강격차를 뛰어넘을 정말 효과적인 방법이 존재한다. 그것은 바로 인지이다. 먹는 게 우리의 삶을 지배할 수 있다는 점을 인지하는 것, 건강하지 못하면 내 삶에서 가장 소중한 것들을 빼앗길 수 있다는 것을 인지하는 것이다. 저자가 얻은 답은 디톡스였다. 수많은 방법을 시도해 보았고 그중 가장 효과가 좋았던 것이 십자화과 채소였고 그녀는 십자화과 채소를 울트라 그린이라 부르는데 내장의 잎이 십자 모양을 이루고 있는 채소들로 배추, 브로콜리, 청경채, 콜리플라워 등이 이에 해당한다. 십자화과 채소들은 염증 완화와 항산화 작용을 하는 파이토케미컬을 가지고 있고 또한 몸에서 독소를 배출하게 돕는 글루타치온의 생성을 촉진한다. 아토피가 심한 환자에게는 십자화과 채소를 갈아 만든 라이블리 스무디를 마시고 밀가루, 유제품과 설탕이 든 음식을 줄이라고 조언한다. 피부에 염증이 있다는 것은 몸속에도 염증이 많다는 것을 의미한다. 이럴 때 몸의 전반적인 염증을 낮추는 치료가 필요하다. 오 단계 해독. 일 단계 위벽을 자극하는 음식과 밀가루, 유제품을 줄이기.
이 단계 장의 활동을 돕는 식이섬유의 섭취, 다양한 채소 섭취로 장내 유익균에게 먹이를 제공하기. 삼 단계 십자화과 채소를 통해 간의 해독작용을 돕는 글루타치온을 생성하기. 사 단계 아보카도 스무디로 담즙 분비를 촉진하기. 오 단계 십자화과 채소를 통한 항산화 시스템 구축하기. 독소에 가장 취약한 생명체는 태아이다. 최근 자폐 발달장애 유병률이 무섭도록 증가하는데 미국의 이천이십 년 자폐 유병률은 이천 년과 비교했을 때 네 배 이상 증가했다고 한다. 이천 년도에 백오십 명 중 한 명이 자폐였다면 이제는 서른여섯 명 중 한 명이 자폐라는 것이다. 이천십구 년에 자폐 발생에 관련된 요인 중 하나로 임신 기간 동안 엄마의 가공식품 섭취가 지목되었다. 원인으로 지목된 것은 바로 피피에이라는 물질이다. 많은 가공식품에서 유통기간을 늘리기 위해 피피에이를 식품 첨가제로 사용하고 있다. 이 물질의 양이 많아질 경우 아직 발달 중인 태아에게 치명적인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는 가능성이 제기되었다. 바로 신경계 발달을 방해하는 것이다. 인간의 신경줄기세포를 피피에이에 노출시켜 변화를 살펴보았더니 신경회로가 바뀌고 일부 신경세포가 과다하게 증식했으며 염증이 증가하는 것이 확인되었다. 그런데 이 변화는 자폐 아동에게서 관찰되는 뇌 변화 양상과 동일했다. 즉, 엄마가 임신 중에 가공식품을 많이 먹으면 태아는 과량의 피피에이에 노출되어 뇌세포 발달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는 것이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다양한 종류의 독소들을 섭취하고 있다는 점이 더 큰 문제이다. 그러므로 임신을 준비 중이거나 임신 중인 사람, 그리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특히 더 디톡스 시스템을 적용하기를 권하고 있다. 과민성 대장증후군이 있는 사람들의 경우에는 십자화과 채소 스무디를 먹는 것보다 현재 자신의 식습관과 증상의 관계를 파악하는 것이 선행되어야 한다. 이분들의 경우 장 운동이 원활하지 않을 뿐 아니라 장내 세균 총 또한 건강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 이런 분들은 장내 환경을 개선하고 장이 적응할 시간을 주는 것이 더 효과적이다. 특히 소량의 채소를 섭취해도 배에 가스가 차는 사람이라면 독소 해방 솔루션 일 단계와 이 단계를 실천해서 장의 변화를 서서히 기다려줘야 한다. 호르몬의 해독. 생리통의 발생 기전은 아직 완벽하게 밝혀져 있지는 않지만 원인으로 생각되는 물질이 바로 프로스타글라딘이라는 염증 물질이다. 이 물질은 생리할 때 자궁과 자궁의 혈관을 수축시키는 역할을 한다. 이 과정에서 피지가 너무 많을 경우 자궁벽과 혈관이 지나치게 수축하고 자궁의 산소가 부족해진다. 이로 인해 발생하는 통증이 바로 생리통이다. 그런데 우리 몸에는 피지를 증가시킬 수 있는 강력한 물질이 존재하는데 그것이 바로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이다. 그렇다면 생리통을 줄이기 위해 해야 할 일은 피지가 생성되는 것을 줄이고 에스트로겐이 높아지지 않게 해야 하는 것이다. 흥미롭게도 에스트로겐은 체내에서 생성되는 양뿐만 아니라 간에서 해독한 후 장에서 배출되는 과정에서 큰 영향을 받는다. 간이 에스트로겐을 해독시켜 장으로 내보내더라도 변비가 있거나 장내 세균총이 건강하지 못할 경우 에스트로겐이 배출되지 못하고 재흡수된다. 이 과정에서 우리의 몸은 에스트로겐의 영향을 더 많이 받게 되고 당연히 생리통도 심해진다. 에스트로겐을 안전하게 배출하기 위해서 우리는 디톡스 시스템을 제대로 가동시켜야 한다. 십자화과 채소에는 피지 생성을 억제하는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들어있고, 십자화과 채소의 식이섬유는 장의 움직임을 돕고 건강한 장내 세균이 살도록 돕는다. 간의 기능을 살리자. 과도한 탄수화물의 섭취와 설탕과 과당이 가득 든 디저트를 달고 사는 현대인들은 간에 지방이 끼게 된다. 이를 비알콜성 지방간이라고 부르는데 이는 간세포를 손상시켜서 몸의 해독 기능을 떨어뜨린다. 십자화과 채소는 간세포가 활성산소와 같은 체내 매연을 효과적으로 처리하는 데 필요한 글루타치온의 생성을 돕는다. 글루타치온은 독소들과 결합해 우리 몸에서 빠져나갈 수 있도록 돕는다. 몸속 가시 독소. 우리는 수없이 많은 독소에 노출되어 있고 이 독소들을 제대로 해독하지 못해 질병에 걸린다. 이 작은 가시들은 활성산소라고 부르는데 이는 세포가 에너지를 만드는 과정에서 필연적으로 만들어지는 물질이다. 디톡스 시스템은 우리의 몸을 이 가시들로부터 보호한다. 외부, 내부의 독소들을 해독하고 활성산소를 없애 우리 몸을 보호한다. 제대로 해독되지 못한 외부와 내부의 갖가지 독소들은 우리 몸에 더 많은 활성산소를 만들어내고 세포는 급속한 노화를 맞이한다. 디톡스 시스템에 대한 이해는 우리를 질병에서 보호하고 노화의 속도를 늦출 수 있다. 내부 독소의 위험. 우리 몸에서 독소로 작용하는 물질은 크게 외부에서 들어오는 독소와 내부에서 생성되는 독소로 나뉜다. 그중 대표적인 것들을 살펴보면 먼저 암모니아가 있다. 요즘 건강을 위해 단백질 파우더를 섭취하는 분들이 많은데 단백질이 대사를 하고 나면 일부 독성을 일으킬 수 있는 부분이 남는데 그것이 바로 암모니아다. 간은 이 암모니아를 요소로 바꾸어 요소는 소변으로 배출되는데 과도한 단백질 파우더의 섭취는 간의 해독 부담을 증가시킨다. 간의 해독 능력이 떨어지면 처리되지 못한 암모니아는 몸에서 독성을 나타낼 수 있다. 또 다른 독소로는 에스트로겐이 있다. 에스트로겐이 제대로 배출되지 않으면 유방암과 난소암 등을 유발할 수 있다. 간이 에스트로겐을 비활성 상태로 바꾸지 못하면 체내의 잉여 에스트로겐은 암을 발생시키는 물질로 바뀐다. 간에서 형태가 바뀐 에스트로겐은 소변 혹은 대변으로 배출되어야 한다. 그런데 장이 건강하지 않으면 문제가 생긴다.
변비가 심한 사람의 장에는 배출되지 못한 에스트로겐이 머무르게 된다. 내부 독소 이외에도 외부에서 다양한 독소들이 들어온다. 대표적인 것이 중금속이다. 중금속 중에서 높은 비율로 우리 몸에 쌓여있는 것은 수은이다. 우리가 자주 섭취하는 생선을 통해 우리는 수은에 중독이 되어간다. 특히 수은 함량이 높은 생선은 우리가 많이 먹는 참치이다. 그리고 복어와 장어도 수은 함량이 높은 해산물이다. 특히 꼼장어의 수은 함량은 어마어마하다. 생선 이외에 또 다른 수은의 원인은 바로 아말감이다. 충치 치료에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아말감은 저렴한 가격으로 많이 사용되고 있는데 우리가 음식을 씹을 때마다 소량의 수은이 조금씩 우리 몸으로 들어오게 된다. 특히 임신부는 이 아말감을 주의해야 한다. 임신 당시 엄마가 높은 농도의 수은에 노출되어 있을 경우 수은은 탯줄을 통해 태아에게 전달된다. 아이가 수은의 높은 농도로 노출될 경우 자폐, 에이디에이치디 등의 위험이 증가한다고 말하는 결과들이 다수 있다. 수은은 몸 전체의 항산화 시스템을 담당하는 셀레늄의 역할을 방해한다. 수은의 독성 중 가장 잘 알려진 것이 신경 독성인데 이는 신경세포가 가장 재생이 덜 되기 때문에 똑같이 영향을 받더라도 가장 빨리 증상이 드러난다. 이외에도 중요한 중금속은 비소이다. 비소의 오염도가 제일 높은 것은 역시 수산물이다. 또한 톳에 많은 양의 무기 비소가 포함되어 있으므로 이를 제거하기 위해서는 톳을 한 시간 이상 물에 불린 후 오 분 이상 데쳐 섭취해야 한다. 또한 우리가 매일 먹는 쌀에도 비소가 들어있다. 밥을 하기 전에 쌀을 여러 번 씻으면 비소를 대부분 제거할 수 있다. 그리고 쌀뜨물에는 씻어낸 비소가 녹아있으므로 사용하지 않아야 한다. 산모가 비소의 높은 농도로 노출되어 있을 때 아이들의 인지능력이 떨어진다는 연구가 발표된 적이 있다. 또한 최근 연구에 의하면 비소의 노출량에 비례하여 인지기능 저하 및 알츠하이머 발생 가능성이 증가했다는 연구 결과가 있었다. 환경호르몬. 최근 성조숙증을 겪는 아이들이 폭증하고 있다. 여자아이를 기준으로 이천팔 년에 비해 이천이십 년은 열여섯 배가 증가했다. 그런데 남자아이의 경우에는 팔십삼 배가 증가했다. 십이 년 동안 비만과 환경호르몬으로 성조숙증이 폭증했다. 이런 문제를 일으킨 환경호르몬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 대표적인 환경호르몬으로는 프탈레이트, 파라벤, 과불화화합물, 비스페놀 등이 있다. 실제로 프탈레이트는 성조숙증, 불임 발생 증가 등의 성호르몬과의 연관성 이외에도 성인 비만과 당뇨와의 연관성도 있는 것으로 밝혀졌다. 프탈레이트는 딱딱한 플라스틱을 말랑말랑하게 만드는 물질로 장난감이나 향수, 디퓨저, 방향제 등에 널리 사용된다. 파라벤은 화장품 등의 방부제로 흔히 사용된다. 그리고 과불화 화합물은 코팅팬에 사용된다. 또한 비스페놀은 영수증 등에 사용된다. 이렇게 우리는 다양한 경로를 통해 환경 호르몬에 노출되어 있다. 농약. 피해야 할 독소 중 하나가 유기오염 물질 피오피에스이다. 제초제와 살충제가 대표적이다. 이 중에서 가장 흔한 것으로는 글리포세이트가 중요하다.
미국은 우리나라의 주요 밀가루 수입국 중 하나이다. 미국은 라운드업이라는 농약을 쓴다. 이 농약의 주 성분이 글리포세이트이다. 이 농약은 밀을 수확할 때도 대량 살포되지만 재배 중인 때에도 성장을 위해 대량으로 살포된다. 이 글리포세이트는 혈액암, 만성신장병, 신경독성 등 다양한 문제를 일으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특히 임신 중 글리포세이트에 많이 노출될수록 아이가 자폐 장애를 진단받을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리포트도 있다. 당독소. 고기와 빵의 표면이 갈색으로 맛있는 색을 띠는 것을 마이야르 반응이라고 하는데, 이것을 당독소 또는 최종 당화 산물이라고 한다. 이 당독소에 많이 노출될수록 치매 위험이 증가한다고 한다. 튀겨 먹는 식습관을 삶아 먹는 식습관으로 바꾸기를 권하고 있다. 해독의 여정. 소화 과정을 통과한 물질들은 장을 통해 흡수된다. 그런데 바로 몸에 흡수되기 전에 우리 몸의 필터에 해당하는 간으로 보내진다. 영양소의 이동 경로는 다음 순서로 이동한다. 장, 간문맥, 간, 간정맥, 심장. 간의 해독 과정을 살펴보면 먼저 수용성 독소는 신장을 통해 소변으로 배출한다. 그러나 지용성 독소는 물과 친한 성질로 변형해서 처리하거나 또는 지방에 저장하거나 두 가지 중 하나로 처리한다. 정상적인 해독 과정으로는 지용성 독소를 수용성으로 변형시켜 신장을 통해 소변으로 배출하거나 담즙과 함께 장으로 배출될 수 있다. 그러나 간이 미처 해독을 하지 못한 지용성 독소는 지방 속에 쌓인다. 수용성 독소, 신장을 통해 소변으로 배출. 지용성 독소 일. 수용성으로 변형 후 신장을 통해 소변으로 배출. 이. 담즙을 통해 장으로 가서 대변으로 배출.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음주가 간 기능을 제한할 수 있다는 점이다. 술을 마시면 알코올을 분해하는데 집중을 하기 때문에 다른 독소들은 해독되지 못할 수 있고 간은 지치게 된다. 간이 손상되면 우리의 디톡스 시스템은 붕괴된다. 간에서 장으로 가는 통로에는 다양한 변수들이 존재한다. 그중 하나가 간에서 해독한 물질을 장으로 이동시키는 물질인 담즙이다. 담즙이 지나가는 길인 담관은 물리적으로 간과 장을 이어주는 통로이다. 이 길을 통해 간에서 해독 과정을 거친 지용성 독소들이 담즙과 함께 장으로 이동한다. 또한 담즙은 우리 몸의 여성 호르몬을 포함한 스테로이드계 호르몬들을 장으로 내보내는 통로이기도 하다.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이 원활하게 배출되지 않았을 때 유방암이 생길 수 있는데, 실제 유방암 환자에게는 간에서의 담즙 생산량, 대변의 담즙량이 유의미하게 낮았다는 결과도 있었다. 흡수와 배출의 중심 장. 디톡스에서 변비는 재앙과도 같다. 변비일 때 변이 단단해지는 이유는 변이 대장에서 오래 머무는 동안 대변 속의 수분이 우리 몸에 재흡수되기 때문이다. 중요한 점은 이 재흡수 과정에서 수분만 재흡수가 되는 것이 아니라 배출되어야 할 독소들도 재흡수가 된다는 점이다. 이를 장간순환이라는 시스템으로 부른다. 이는 몸의 효율성에서 기인한다.
담즙은 장에서 구십오 퍼센트 재흡수되고 나머지 오 퍼센트만이 대변으로 배출된다. 그러므로 디톡스 시스템을 제대로 세우기 위해서는 변비를 반드시 해결해야 한다. 그러기 위해서는 물을 충분히 마시고 식이섬유를 충분히 먹어야 한다. 이렇게 해도 변비가 낫지 않는다면 변비의 원인을 면밀히 살펴봐야 한다. 어떤 사람들은 위가 기능을 잘하지 못해 제대로 분해되지 못한 음식물들이 위에서 장으로 떠넘겨지는 경우가 있다. 식이섬유 공급으로 해결되지 않는 변비 환자들은 반드시 위부터 치료해야 한다. 위가 좋지 않은 사람과 좋은 사람의 차이는 위산의 차이이다. 위산 분비가 줄어들면 음식 속의 균들이 더 많이 살아남아 장으로 이동하게 되고 그중 병원성을 띠는 균이 포함되어 있는 경우 구토와 설사 등의 증상을 유발할 수 있다. 음식을 먹은 후 탈이 잘 나는 사람이라면 위산 부족을 의심해보는 것도 도움이 된다. 위의 적절한 위산 분비는 장을 통해 독소를 배출하는 디톡스 시스템에서 필수적으로 선행되어야 할 조건이다. 디톡스 과정이 온전하게 마무리되려면 반드시 거쳐야 하는 마지막 과정은 장내 세균이다. 우리 몸의 다양한 미생물들, 박테리아 그리고 바이러스 등의 생태계를 통틀어 마이크로바이옴이라고 한다. 이 마이크로바이옴 중에서도 디톡스에 가장 영향을 주는 것은 장내 세균이다. 장내 세균 중 일부는 기막힌 효소를 가지고 있어 간이 열심히 해독해서 붙여준 수용성 물질을 떼어버릴 수도 있다. 장내 세균의 이 기막힌 효소는 에스트로겐에 붙은 수용성 물질도 떼어버린다. 수용성 물질을 떼어버리면 이 에스트로겐은 다시 재흡수가 되어 몸에 악영향을 미친다. 장내 세균은 유익균과 유해균으로 나뉘는데 유익균들은 염증을 줄이는 물질을 생성한다. 디톡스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해서는 유익균을 늘리는 것이 중요하다. 독소 해방 오 단계. 위, 장, 간, 담즙, 세포 디톡스의 오 단계를 소개한다. 일 단계 위. 위의 기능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위산이다. 그러므로 위는 적절한 산성 환경을 유지하도록 해야 한다. 위가 손상되지 않도록 염증을 유발하는 술과 자극적인 음식을 피하도록 해야 한다. 또한 헬리코박터 파일로리 균은 반드시 제균하도록 한다. 위산이 부족하면 결핍되는 영양소가 단백질과 미네랄이다. 손발톱이 부러지고 머리카락이 가늘어진다면 위산 부족으로 인한 단백질 부족을 의심해 볼 수 있다. 또한 철분 보충제를 먹어도 빈혈이 낫지 않는 경우 위산 부족으로 인한 미네랄 부족으로 볼 수 있다. 또한 배에 가스가 차는 경우도 위산 부족으로 볼 수 있다. 위산이 부족할 경우 위의 음식물들이 살균되지 못한 상태로 소장으로 내려가고 여기서 살아남은 균들이 제멋대로 증식하며 가스를 발생시킨다. 이 때문에 배에 가스가 차는 증상을 에스아이비오라고 한다. 이 단계 장운동. 디톡스 시스템을 최적화하기 위해서 장에 필요한 것은 원활한 움직임과 건강한 장내 세균이다.
장 운동이 원활하기 위해서는 장에 염증이 발생하지 않아야 한다. 염증을 일으키는 장누수를 개선해야 하고 당독소가 많은 음식을 피해야 한다. 또한 설탕과 정제 탄수화물을 피해야 한다. 또한 변비를 치료하고 건강한 장내 세균을 늘려야 한다. 유익균들은 다양한 채소를 먹고 자라므로 채소 섭취가 중요하다. 삼 단계 간 해독. 간 해독을 도와주기 위해서는 양질의 단백질, 그리고 글루타치온을 만들도록 신호를 주는 십자화과 채소를 충분히 섭취해야 한다. 양질의 단백질인 콩, 고기, 생선, 두부 등을 충분히 먹고 십자화과 채소를 함께 먹어야 한다. 사 단계 담즙 분비. 해독한 노폐물과 독소들을 배출하는 과정을 돕는다. 수용성 독소는 소변으로, 지용성 독소는 대변으로 배출되는데 이때 담즙이 중요한 역할을 한다. 담즙이 원활하게 분비되도록 하는 방법은 지방이 포함된 식사, 애사비, 올리브오일을 이용하는 것이다. 지방이 포함된 식사는 담낭을 자극해 담즙의 분비를 돕는다. 지방이 포함된 식사는 되도록이면 목초를 먹고 자란 동물의 지방을 추천한다. 사육한 동물들은 사료를 먹고 자라기 때문에 지방의 오메가식스의 비율이 압도적으로 높다. 오메가식스가 많은 지방을 섭취하면 몸에 염증이 발생하게 된다. 위의 산성 환경을 유지하도록 돕는데 애사비가 도움이 된다. 애사비는 사과 발효식초이다. 우리 몸에는 세크레틴이라는 호르몬이 있는데 이는 담즙 분비를 증가시키는 호르몬이다. 그런데 애사비의 아세트산이 세크레틴을 자극해서 담즙의 분비를 촉진시킨다. 오 단계 세포 디톡스. 우리 몸의 세포들은 살아있는 한 에너지를 생산하기 때문에 부산물이 생길 수밖에 없다. 이 부산물을 처리하는 것이 바로 글루타치온이다. 채소 섭취로 글루타치온의 생성을 증가시키고 운동과 간헐적 단식을 통해 활성산소를 감소시켜야 한다. 간헐적 단식을 통해 우리의 미토콘드리아가 자가포식을 하도록 만들 수 있다. 약을 통한 증상의 개선이 아닌 몸의 개선을 통한 치료를 원하는 분이라면 이 책을 읽어보시길 권한다.